안녕하세요. 난처입니다.
안녕하세요. 난처입니다.
화면이 좀 어두워진 것 같아. 자, 오늘 밖에는요, 지금 날씨가 굉장히 궂어요. 오전부터 바람이 엄청 불고 지금 오후에는 비가 좀 내리더니 지금 눈이 막 뿌려요. 눈이 너무 눈보라가 막 뿌리고 있어요.
눈보라지, 눈보라.
그래서 밖에 일을 할 수가 없어서 지금 안에서 우리 소일거리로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그림 그리는 모습이고요. 송손 선생님은 벌써 뿌꾸를 하나 그렸어요. 나중에 뿌꾸를 보여드리도록.
보여주겠습니다. 보여주세요.
<laughs> 이렇게 뿌꾸를 그렸습니다. 우리 송손 선생님 작품이고요. 저도 하나 그렸는데 조금 정서 불안을 하나 그렸습니다. 자, 그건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지금은 제가 그림 하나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날씨 궂은 날은 집안에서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밖에 가 일을 뭐 할 일이 일을 못 하니까.
일을 못 하니까 이렇게 소소하게 그림을 그리는 것도 괜찮아요. 시간 보내기 참 좋습니다.
돌비다 그리 놓으면 뭐 이거 뭐 저 뭐야 뭐 종이가 아니니까 뭐 찢어지기를 하나 뭐 부사지기를 하나.
영구적이죠, 이거. 그리고 제가 바깥에 미니 정원을 만드는데 요거 전시로 활용을 하면 굉장히 좋아요.
종이
밋밋한 돌보다도 저희들이 직접 그린 그림을 전시를 하면은 이끼랑 같이 돌과 같이 그리고 예쁜 꽃과 같이 옆에 세워놓으면 기가 막힙니다. 자, 아까 하나 완성했고요. 지금은 자, 요렇게 요걸 지금 그렸습니다. 자, 매화를 그렸는데요. 꽃이 많은 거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백의 미라고 <laughs> 여백을 많이 둔, 자, 저 호자안입니다. 자, 자안 이렇게. 자, 비웃을 사람 많겠지요. 뭐 지가 무슨 <laughs> 자안이야. 뭐 그러시는 분들 일단 요거 지금 조금 전에 요거 그렸고요. 조금 전에 그린 거는 이거는 추상적으로 그렸어요. 돌 모양을 보고 생각나는 대로 그렸는데 추상적이라 뭐 아무 뜻 없습니다. 일단 이렇게 측면에는 제가 이렇게 갈매기를 다 집어넣어 놨고요. 새를 집어넣어 놨고요. 그리고 이쪽 면은 아무 의미 없습니다. 기대하지 마세요. 짜잔. <laughs> 추상적입니다. 이 돌의 느낌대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린. 그래서 제가 이걸 정서불안이라고 지었습니다. 자, 무슨 아무 의미 없어요.
뭔데?
아무 의미 없습니다.
뭘?
측면은 갈매기를 했고요. 아무 의미 없이 돌 저기 나는 대로. 자, 이런 거는 원래 제 스타일이 아닌데요. 그냥 한번 의미 없이 생각 없이 그렸고요. 추상적으로 그렸고요. 저는 요런 스타일입니다. 요게 제 스타일이에요. 요런 스타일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그림입니다. 잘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두 개 그렸고요. 하나 또 그려볼까 해요. 시간이 많이 남았거든요. 뭐 소일을 <laughs> 보내야죠. 이 사람은 지금 1시간째 고르고 있어요. 그림을 그린다고 돌은 여기다 갖다 놓고 지금 1시간째 이렇게 고르고 있습니다. 자, 그러시면 안 됩니다. 송선 선생님. 자, 또 봬요. 다음에 그림 또 보여드릴 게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안녕. 아, 우리 완전 오늘 깨재깨재한 집에 있으면 그죠? 씻지도 않아요. 그지? 꼬질꼬질 모두의 난처했습니다. 안녕.
뭐 니만 안 식지.
네네, 알겠습니다. 저만 꼬질합니다.